물린데 바른 약 사왔어? 모기 물린데 바른 약 사왔다고.
아, 임팩트리.
이거요?
응.
그래?
응. 그 피스, 거기 기른 거, 아이언 피스 기른 거, 한 2cm 정도 되는 거, 요만한 거.
네.
경아, 이거 들어. 올라가.
여기요?
응. 거기다 얹어. 살짝 잡고 있어. 여기서 이게 바깥으로 들어야 하는데. 빼봐. 빼서 저쪽 옆으로 틀어봐. 더, 더, 더. 쭉, 쭉, 쭉. 쭉. 옆으로 더. 이쪽, 너 이쪽 집어넣어야 되니까. 더.
네?
더, 더. 뒤로 내려봐.
아,
내려가서. 이쪽 거 더하게. 올라가. 올라가.
망치가 그게.
그 선에다 맞춰. 오른쪽으로 더 밀어. 오른쪽으로. 오케이. 맞췄어?
네.
어디서?
안 눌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아, 잘 찾아오셨네요. 저희 식사를 하셨어요?
네, 식사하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하셨다고 길래.
아, 사실은 저도 이게 책을 한번 써볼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예,
이 건축 관련 내 집 짓기 책이 없더라고요.
예. 그것도 좋은 아이디어네요.
예. 근데 선생님 이렇게 정리하신 거 참고해가지고 한번 써봐도 괜찮겠네.
제가 저기, 퇴직하면 파일을 우리 저 회사에서 받아갖고 보안 걸려 있어갖고 그
예. 예. 저희도 직장이 보안이 걸려 있어가지고 열어보도 못해요.
되게 불편해서 죽겠어요.
열어보도 뭐 다음이라든가 네이버는 아예 그런 포털은 열어보도 못해요.
예,
그래가지고 열리도 안 해요. 뉴스는 볼 수 있는데 메일은 안 돼요.
예. 또 지금 생각을 아직은 갖고만 있어요. 그, 저기 어디야, 매치빔으로.
H빔으로.
예,
아, H빔은 그렇지만 사거리가 하면 큰일 안 돼. 여기가 지금 이 파이프가 이것이 아니고 이 파이프가 지금 저기 이제 한마디로 똥배관이거든요.
예, 예, 이쪽 거, 예, 예, 예,
이쪽 지역하고 저쪽 그 다음 거하고 두 개가 첫 번째 두 번째가요. 그 바닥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지금 맨홀이 있어요. 여기에 지금 여기 지금 좀 깊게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이렇게 파내가지고 이렇게 올릴 건데 왜 그런지 포장할까 생각해서 낮게 했거든요.
예, 아, 올리려고. 예, 예,
근데 냄새 절대 안 나네요. 옛날에 제가 지었던 집이 그렇게 했어요.
예,
근데 거기가 이제 우리 집사람이 쓰는 가게인데 주차장에 요렇게 맨홀처럼 있거든요.
음, 네, 예, 예,
주차장 쪽에. 이게 이 냄새가 나면 손님들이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안 나요.
네. 근데 우리 집도 안 나긴 해요.
예, 이게 사람들이 여기 맨홀이 있으니까 그 변이 이렇게 고이지 않냐는 게 변은 물에 뜹니다.
네네. 아, 예, 아.
떠서 흘러가요. 이게 덩어리져 가지고 덩어리지만은 이렇게 비중이 거시기 해가지고 물에 동동 떠서 내려가요.
그럼 이쪽에서 오는 거는 여기고, 내려가는 건 좀 낮고 단차가 있어서요.
예. 저기서 여기까지는 거의 평구배 정도로 해가지고 쭉 내려오고 여기서부터 저기 정화조 있잖아요.
예, 예, 네, 네,
저기까지는 40cm 단차가 있어가지고 쭉 빠집니다.
예,
그렇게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예. 저,
이렇게 먼 거리도 나가요. 그 건축사 얘기로 들으면 200m도 나간대요. 200m도.
네, 이게 제일로 저는 우리 집에도 있는 주차장에도 이게 있고, 주차장 안쪽에 정화조가 있는데, 처음에 건설업 하시는 분이 하는 그 형이, 야, 너 이거 하나 만들어야 돼.
예. 예.
이거 그러길래 얘는 몰랐어요, 그걸.
예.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그 만들었더라고. 근데 냄새가 안 나요. 그래서 궁금했는데,
냄새 안 나요. 근데 여기 구독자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이거 냄새 나지 않냐, 여기 덩어리해져 가지고 가라앉지 않냐 그러는데 절대 그러지 않아요.
예,
이건 사실은 많이 있을수록 좋아요.
예, 그,
요것은 멍군이 이 소재구예요. 소재구. 변기가 이제 저기 막 옆으로 이렇게 저 YT를 옆으로 썼거든요. 저 안쪽으로.
예, 예, 예.
그 이유는 이쪽으로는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이쪽이 막힐 수가 있잖아요.
아, 예.
그럼 이쪽으로 뭘 집어넣어 가지고 오면은 소재를 할 수 있게 소재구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오케이. 아, 그렇게 있군요.
예. 이 소재구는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런 거니 이 맨홀로 넣어 가지고 뭘 청소를 한다는 건 <clears throat> 어렵거든요. 근데 예, 이 소재구가 있으면 또 좋은 점이 뭔군요.
소재구.
진공 상태가 아니고 벤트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쪽쪽 빠진다는 얘기죠.
저거는 잊어버렸어요. 소재구.
소재구. 이 변기 배관, 청소용 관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간에 이것도 하나씩 해주는 게 좋습니다.
소재. 경기, 배관.
응? 어?
그러니까요.
희한하네. 뭐 어떻게 알았어, 거기 오는지.
그 알바몬. 예? 알바 보는데.
여기는 가만히 있었어. 이동식이 아니지.
아직 안 했어요.
이거 안 했어? 아니, 그 사다리 위험하니까 이거 막대기 있지? 이걸로 올려봐. 이걸로 들어봐. 쭉 밀어. 들어. 더 들어. 더 들고 있어. 너무 들어갔어. 됐어. 더 들어. 이 걸치고, 그렇지. 너무 선이 살짝 걸치면, 끝에 걸리면 걸린다.
됐어요?
조금만.
조금만 더 올려요?
응. 오케이.
네?
나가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 됐지?
안 보이는데? 안 보여. 됐지? 됐다.
그대로지?
예. 왔어? 언제 왔어? 탑소리도 안 나.
이제 안방에 이제
아, 죽겠다.
손님들이 다녀갈 생각이 없네.